박수를 받으며 정성일 씨 중앙에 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왼쪽부터. 네, 정면, 정면 아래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겐신역을 통해서 이번에 또 한 번 연기 변신을 시도한 정성일 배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으로 오셨던 곳으로 다시 퇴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은 굳센 의지의 의병 범동역의 배우 김신록 씨입니다. 네, 김신록 씨, 와우! 오늘 작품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laughs> 같은 분인 거죠? 왼쪽부터. 네, 손인사와 함께 정면, 정면 아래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하트가 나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왼쪽 끝쪽을 봐주시겠어요? 손하트 좋습니다. 정면, 정면 아래쪽, 정말 굳센 의지의 의병 범동역으로 이번에 분하셨는데 마지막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신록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백성을 버리고 도망친 난세의 군주 선조역의 배우 차승원 씨입니다. 네, 차승원 씨가 박수를 받으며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왕역을 맡으셨는데요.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왼쪽 끝쪽 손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차승원 씨. 네, 멋집니다. 난세의 군주 선조역입니다. 정면 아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 좋습니다. 네. 아, 뒤에 스틸과 맞닿아 있는데요. 네, 저기 역할이 역할이다 보니까 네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승원 씨. 자, 다음은 조선 최고 무신 집안의 아들 종려 역의 배우 박정민 씨입니다. 네, 이번에 엄청난 검술 실력을 보이는 박정민 씨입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말 매 작품 쉽지 않은 연기를 박정민 씨가 해내고 있는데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선조의 최측근, 예, 무관, 종려죠. 왼쪽 끝 손인사, 예, 부탁드립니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박정민 씨도 뒤에 있는 지금 이렇게 손을 올리셨어요. 여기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최고의 검술 실력을 가진 노비 천영 역의 배우 강동원 씨입니다. 와우! 오늘 강동원 씨 조명을 입고 오셨는데요. 왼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스스로 빛나는 배우 강동원 씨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 자, 왼쪽을 봐주시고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강동원 씨도 뒤에 스틸컷을 봐주시고 한번, 예, 주먹을 한번 불끈 올려볼까요? 아, 좋습니다. 정면, 오른쪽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완벽한 룩을 보여주기 위해서, 네. 좋습니다. 자, 강동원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박정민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운명에 맞서 싸운 두 사람으로 완벽한 호흡을 보여준 천영과 종려, 종려와 천영 두 분 함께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정면. 아, 음악 자체가 약간 경사다 이런 느낌이에요. 두 분의 만남은 경사다. 예, 오른쪽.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두 분 살짝 마주 볼까요? 이번에 살짝 대접을 했죠. 아, 진짜 너무 마주 보셨는데요. <laughs> 살짝 V자로 해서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아, 좋아요. 그것도 좋아요. 자, 왼쪽입니다. 정면, 시선, 시선 오른쪽. 자, 적이 되어서 만났지만 두 분의 우정도 만나볼 수 있죠. 하트 한번 가볼까요? 손하트. 두 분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자, 박정민 씨가 먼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거꾸로 하트인가요? 위로 이렇게. 네. 지금 하트 맞죠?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 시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전란에서 혼란의 시대 속 사람들, 배우분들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승원 씨, 김신록 씨, 그리고 정성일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의 주역. 자, 중앙을 기점으로 다섯 분 좀 가까이 서주실게요. 네, 한 발만 뒤쪽에서. 네, 거기가 중앙이고요. 좋습니다. 좀 가까이 서주실게요. 좋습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정성일 씨가 몸을 틀어서 이쪽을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이번에는 강동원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부산에서 이미 멋진 포토타임을 함께 하고 오셨는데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다섯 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손인사. 네, 좋습니다. 시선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우분들 그 자리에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김상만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이 인사를 하셨고요. 감독님 중앙에서 이제 배우분들 좀 가까이 좋습니다. 서셔서 정성일 씨 역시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제가 전란을 외치면 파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란 파이팅! 위로 드니까 좋은데요? 위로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전란 파이팅! 와우. 네, 이상으로.